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은 소승이 임인년 새해 첫날을 맞이하여 참 좋은 이분의 사주를 여러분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의 주인공은 경찰 공직에 근무하다가 사직하시고 정치가 하고 싶어 현재는 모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분의 사주가 큰 정치인으로 대성할 수 있는가? 이분의 사주 원곡을 보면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985년 음력 3월 13일 오시생, 올해 나이 37세가 되네요. 자, 이 생년월일을 가지고 사주의 기둥을 세우면 을축년 경진월 신축일 갑오시 이렇게 사주의 기둥이 세워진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연주는 조상궁이요, 월주는 부모 형제궁이요, 일주는 나의 궁인데 요 천간은 나의 집이요, 요 지지는 처궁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고요. 요 시주는 자식의 궁이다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모든 사주풀이의 시작은 일간인 나로부터 먼저 생하고 나중에 극하고 육친성을 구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모든 사주의 시작은 즉 일간인 나로부터 탐생망극, 먼저 생하고 나중에 극하는 쪽으로 사주풀이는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인 요 신금 일간이 즉 지지에 나를 생해주는 편인 인수성이 많아서 요 신금 일간이 매우 신강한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요게 이제 그 겁재를 하는데 비견겁재가 나를 도와주는 형국에서 이 사주는 인수성과 더불어 아주 신강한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사주가 신강하면은 억부용신으로서 나를 내가 생하는 금생수, 나의 힘을 빼주는 수운도 좋은 운에 속하고요. 또 그 다음에 나를 극하는 화운, 그게 화극금, 관성이죠. 관성운도 가장 좋은 운이다 할 수 있고요. 또 내가 극하는 요 재성, 금극목하는 재성 또한 좋은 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화운, 목운, 수운이 들어오면은 대발복하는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분의 사주가 자, 이렇게 이제 신강한 사주가 되었고, 이렇게 이제 화, 목, 수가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데 이분이 대운이 즉 구대운으로 시작되었는데 기묘, 무인, 정축, 병자, 을해, 갑술, 계유, 임오, 계미 이렇게 이제 그 10년씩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자, 이분의 사주에서 이렇게 보면은 즉 이렇게 이제 축진 해가지고 이게 이제 축진파를 이루는데요. 요 파가 즉 인수성이 즉 일간에서 이렇게 공망을 맞아 비었다는 거죠. 그래서 요 축진파는 그렇게 강력하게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역시 요번에 사주가 이렇게 추고 귀문관살이 있는데 요 귀문관살이 우리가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면은 상당히 삶이 어렵고 힘들어지는데 이분은 관성이 용신인데다가 아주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귀문이 되어서 즉 좋은 귀문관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지지 좌우묘유를 도화살이라 하는데 요 관이 도화살로서 아주 인기살이 있는 그런 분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 관은 이분한테 직장의 직위 명예가 되는데 아주 관성이 용신이 되어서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이분이 즉 추고 귀문관살을 이루면서 우리가 이제 그 천을귀인이라고 하죠. 천을귀인이 이렇게 신금이 오화 관을 천을 기운에 가지고 있어서 아주 대단한 이 좋은 사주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요거 재성은 즉 부인이 되는데 이 부인성이 또 역시 요 축토 편인성에 그리고 이분한테는 처궁이죠. 부인이 처의 집에 천을 기운을 가지고 들어오는 부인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재성 또한 아주 좋은 부인복이 있는 그러한 사주가 되었다는 것은 요 사주가 아주 좋은 쪽으로 흘러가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에 하나 이것이 깨지거나 하면은 이것이 아주 좋은 그 귀인의 천을 귀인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데 깨지지 않고 살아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요 천간에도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을신충, 갑경충이라 할 수 있는데 아주 이분의 사주는 묘하게도 이 충을 갑경충, 을신충 하는 요 충을 막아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요 천간에 경금, 즉 나와 같은 친구도 되고 형제도 되겠죠. 근데 요 경금이 을목과 을경합을 해줌으로써 갑경충도 일어나지 않고 을신충도 일어나지 않는 형국이 되어서 아주 좋은 형국으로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이제 좌우묘유가 지지의 좌우묘유가 도화살이라 하듯이 오 도화 편관 직위 명예를 도화를 가지고 있고 인기 도화를 가지고 있고 자기 이게 신금이 지지로 유금이 되는데 요 유금 도화를 가지고 있어서 자기 또한 도화로서 많은 관의 명예와 도화를 세상에 뽐내는 그러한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분은 이 사주 원국만 보더라도 아주 좋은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분이 더욱더 좋은 것은 우리가 이제 그 사주 내에서 재성, 첫째 부인복이 있어야 되는데 부인이 천을 지인의 자기 집에 아주 뿌리를 내리고 있으며 갑기합, 병신합, 무기합으로서 천간지합을 이루기 때문에 아주 좋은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 관성은 이분한테 이제 명예도 되고 직위도 되는데 또 자식성이 됩니다. 그런데 자식성이 요 부인 안에 딱 들어있단 말이에요. 요 병화가 화도떠만은 병신합수하는 요 병화가 자식도 되고 명예도 되는데 이분은 부인 결혼과 동시에 자식도 얻으며 결혼하면 더욱더 발전하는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분의 이제 그 사주에서 아버지, 어머니, 부인의 삶을 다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간단하게 부인의 삶을 보면은 목극토 하면 부인의 입장에서는 목극토, 목극토, 목극토 하면 이것이 부인의 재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즉 아버지도 되고 재물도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부인이 신약한 사주가 돼버리면은 아주 즉 재다 신약 사주가 돼서 별 볼일이 없는 부인성이 되는데 이분의 사주에서는 재성이 아주 좋은 쪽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재성이 살을 나면은 수생목 해주는 수가 있어야 되는데 즉 요 땅에 물이 이렇게 많이 숨어 있어서 수생목으로 항상 해주기 때문에 이 많은 재를 다스리고 살 수 있는 충분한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부인도 아버지, 즉 말하자면은 부모님 덕이 있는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많은 공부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분은 사주가 부인복이 대단히 좋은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부인뿐만이 아니고 이제 이 정재나 요 편재는 부인도 되고 본인한테 재물도 되고 부친성 아버지가 해당됩니다. 자, 아버지가 해당되는데요. 부친이 이렇게 을목이 아주 신약한 것 같지만은 이 안에 암장된 목이 5개가 있어서 뿌리가 있고요. 이분의 대운에서 이렇게 이제 구대운의 묘, 인목 이렇게 이제 그러다 보면 무슨 말이냐, 아버지의 뿌리가 돼서 초년에 아버지의 복도 있는 사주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역시 아버지한테는 요 재성이 전부 다 목국토하는 요 재성이 재물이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재력도 어느 정도 있는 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이 인성은 어머니 또 공부가 되는데 어머니 복도 대단하며 자기가 배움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분이 이제 이 관이 만에 하나 이 오화가 즉 수가 뭐 천간의 수나 요 지지의 수가 드러나 있으면은 수국화로서 관을 꺼버리는 형국인데, 그 좋은 수들이 식상이나 상관들이 전부 다 이렇게 지지에 숨어 있어서 요 수가 화를 이 관인 관성 최고로 좋은 용신관을 끄지 못하는 형국이 되어서 아주 좋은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보면은 아마도 이분이 생각하는 좋은 정치인으로서 크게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래 봐집니다. 자, 이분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화, 목, 수운이 좋은 운으로 흘러간다고. 자, 어려서도 구대운에도 기묘대운이가 즉 목생화 관이 생해주니까 좋을 뿐이고 좋고요. 요 인목대운은 인오술이 즉 말하자면 요 재가 화와 합을 해서 관성으로 변하기 때문에 아마 이 대운의 명예를 얻지 않았나, 이렇게 봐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29대운부터 요 축대운이 이제 39, 8살까지 이제 내년까지 해당되는데요. 이 5대운은 좋다 할 수 있어도 요 축대운은 즉 이렇게 많은 토와 같은 토가 돼서 토생금을 하기 때문에 요 축대운은 즉 마음의 갈등의 시기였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병자대운인데요. 이 병자대운은 관성합이라 해요. 화극금한 관성, 즉 이 병화와 신금은 여자로도 볼 수 있는데 이분은 갑목이 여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 병화는 즉 직위 관 명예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병신합을 하면은 아마 39, 40, 41, 42 이런 데 즉 직위를 얻는 아주 좋은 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 자수가 자대운이 이렇게 좌우충 해가서 이 관을 깰 것 같지만은 우리가 모든 것은 탐생망극이라 해서 먼저 생하고 나중에 극을 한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요 이제 그 자가 자대운이 들어오면 수극화하기 이전에 좌우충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자진이 합을 한다 그러죠. 신자진 합을 해서 물로 다 변하고 자축이 합해서 자축이 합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자대운도 관은 꺼지지 않고 잘 살아가는 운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 을의 대운은 아주 최고 좋은 해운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즉 역시 이렇게 이제 목생화 을식충을 할 것 같지만 목생화라고 하기 때문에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요 해대운도 이렇게 이제 그 수극화 할 것 같지만은 우리가 이제 그 이 오화가 천간하면 정화요, 이 해수가 천간은 임수가 되기 때문에 정림이 합을 해서 목이라 합니다. 그래서 요 지장간을 보면은 잘 보세요. 임수와 정림합, 갑목이 갑기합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요것도 지지로는 우리가 저는 합으로 보기 때문에 아주 좋은 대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그 59세부터 68세까지 갑술대운인데요. 이 갑술대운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월을 천충지충 한다 하지만은 요 충은 나의 기신대를 충하는 형국이기 때문에 좋고요. 그 다음에 충하기 이전에 합이 우선이라 했습니다. 자, 합이 우선이기 때문에 인오술이 합으로 가면은 즉 갑목은 나를 재성이고 인오술 합으로서 관이 강해지는 운이기 때문에 최고로 또 좋은 해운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큰 어려움 없이 지내왔을 것이며 요 축대운이 조금 마음의 갈등에 있는 시기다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요 병자대운 10년, 을해대운 10년, 갑술대운 10년, 20년, 30년간이 아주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사주가 이 관을 또 용신으로 가지고 있는데 정치인으로서는 대성할 수 있는 그릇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그 큰 그릇이 사주의 관을 가지다 보니까 경찰 공무원을 그만두고 아마도 정치인의 길로 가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흐름으로 볼 때는 아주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분한테 이제 가장 좀 뭐하다면은 요 신금 금들이 전부 다 요 묘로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은 아마도 이분의 어머니가 유산을 했거나 그렇지 않았겠냐, 이렇게 봐집니다. 유산을 했다고 저는 봐집니다. 그래서 이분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자기 형제 유산을 잘 빌어주면은 더욱더 발전하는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분의 자식은 요 관성인데 요 관병화인데 나와 합을 하기 때문에 이분은 자식도 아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애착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요 자식도 아마 큰 인물이 될 수 있는 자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자식의 입장에서는 요 축들이 두 개의 축이 재고, 즉 재물고장이 재물의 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물고를 두 개를 가지고 있어서 아마도 자식 또한 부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러한 자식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혹시나 이것을 갖다 부친의 고라고 보면 아니 되는 거죠. 부친의 고가 아니고 재고, 나의 재물 창고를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자식으로서 아주 좋은 자식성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가 모든 그 역학 선생님들은 요 지지의 지장간을 보죠. 그러나 요 천간의 지장간법을 설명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저는 어떠한 인연에 의해서 요 천간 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사주풀이를 할 때 매우 중요시해서 사주를 푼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 신금이 어떻게 보면은 경금이 우리는 크다 그러고 이 금은 즉 말하자면 이것은 가공된 금이라 모든 역학서들이 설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요 저희가 푸는 격으로 볼 때는 요 신금이 오히려 이 경금보다 비견급제를 가지고 있어서 더 강한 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비록 요 신금이 많은 역학서에서는 뭐 바늘 재련된 금이라 하지만은 이 비견급제를 가지고 있어서 아무리 두들겨도 소리가 나지 않는 가장 큰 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금이 관성을 잘 다스리면은 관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이 된다 이렇게 말씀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분의 사주는 매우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분이 만에 하나 수가 뭐 자수나 즉 자수나 계수나 임수가 이렇게 천간 이렇게 이내 드러나 있으면은 이 불을 끄는 형국이 돼서 매우 좋지 못한 격이 되는데 드러난 수가 없기 때문에 아주 좋은 사주 구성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이제 그 금이 이렇게 많으면은 그 수, 금생수 하는 그 식신상관이라는데 식신상관성이 또 이 불을 끄지 않으면서 이렇게 전부 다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사주가 좋은 형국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천간지장간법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제 금이 5개의 금이 나오고 물이 없는 것 같지만은 병신합수 병신합수에서 전부 다 찾아보면은 10개의 수가 나온다는 것이고요. 요 목이 즉 목이 이제 이분한테는 부인성이면 재물인데 재물이 작을 것 같지만은 이렇게 5개의 목이 나오기 때문에 재물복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목운이 들어올 때, 이렇게 합에서 목이 들어올 때 재물이 확 늘어나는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분이 가장 염려하는 화가 적은 것 같지만은 이 화가 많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분이 어디 가서 사주를 한번 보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선생님께서 관이 적다, 작다 이렇게 말씀했다는데 이 재는, 이 관은 작은 것이 아니고 많다는 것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이 화가 보기에는 이 화가 우리는 많은 선생님, 역학사나 역학 선생님들은 이 오화를 뭐 천간은 정화가 되는데요. 작은 촛불, 아주 연약한 불로 표현하지만은 이 오화 속에는 정화와 병화가 들어있고 아주 비견겁재로서 똘똘이 뭉쳐진 아주 강한 화, 이 많은 금을 녹이고도 남을 수 있는 충분한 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암합에서 나오는 화가 있습니다. 암합, 암합, 암합. 자, 그러면 무게가 합해서 화가 되죠. 무게 합하죠. 무게 합하, 무게 합하 해서 하면은 화가 이렇게 8개의 화가 나오고 또 인성이 이렇게 드러난 인성도 강하지만은 숨어 있는 인성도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역시 살아가면서도 배움도 상당히 노력하면서 배워가며 살아가는 그러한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올해가 이제 그 임인년이죠. 이분이 올해 3월달에 결혼을 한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분의 사주 이제 결혼한 원리를 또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신금은 병화를 보면 합을 합니다. 자, 요 인목이 바로 천간으로는 갑목이죠. 갑목이 요 집에 천을 지은 집에 천을 기운을 뿌리를 둔 기운에 인목이 이렇게 인목 속에는 합병무에서 요 들어오는 형국이 돼서 올해는 틀림없이 가정을 이루는 해가 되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고요. 이분은 가정을 이루면서 아마 빠른 시일 안에 자식을 놓지 않을까 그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자식을 얻음으로써 또 부인이 들어오고 자식을 얻음으로써 즉 이 사주는 대발복하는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올해 임인년이 금생수하면 이게 이제 상관성인데요. 이 상관성도 강한 사주에 나의 힘을 빼주는 요 상관성도 좋을 뿐더러 또 이 좋은 상관이 나의 재성을 수생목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는 식신생재로서 아주 좋은 임인년이 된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자기 뜻한 바를 이루지 않겠느냐. 아주 좋은 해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올해 임인년 들어서 저 또한 이러한 좋은 사주를 만나게 돼서 매우 기쁘고 즐겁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간에 이 좋은 사주와 같이 이분의 앞날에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면서 사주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성불합시다.